마무리가 워낙 좋기 때문에 기회가 오게 되면 이제 계속해서 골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작위라 불리는 거죠.
네.
인자기와 비교해서.
자, 중앙 쪽 침투를 노려봤던 김태환인데 안용우가 막아세웠습니다. 자, 그리고 역습합니다.
제카야 김태환 선수가
넘어지면서 팔 쪽에 부상을 입은 것 같은데요.
어 굉장히 고통스러워하는데요.
자, 여기서 안용우 선수와 몸싸움을 했고, 자, 여기서 안용우 선수와 몸싸움을 했고, 자, 아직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 김태환 선수입니다.
일단 발목 쪽도 좀 안 좋은 것 같고요.
도 굉장히 많이 왔고 언제나 또 이 대팍, 이 대구 홈팬들은 뜨거운 열기를 또 보여주고 계시기 때문에 K리그 전체의 인기에 굉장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대구 스타디움입니다.
네.
대구의 데이지비 대구은행 파크입니다.
또 저희가 이제 대구의 현장 중계 올 때마다 이 경기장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경기장 자체도 예쁘고요.
그렇죠. 네.
또 이제 여기가 그 하늘색.
그것도 아니라는 듯이 지금 대구 홈팬들도 많이 와 계십니다.
<laughs> 네. 자, 김태환 선수가 땅에 일어났습니다.
지금 김태환 선수가 몸이 좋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아까 그 이미 한번 쓰러져가지고 치료를 받고 그랬었는데, 아, 땅을 치네요. 이거 지금 자기 스스로 좀 몸이 안 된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홍명보 감독의 측면 수비 로테이션은 순조롭게 가고 있었거든요. 지금 김태환 선수가 지난 라운드에서는 일단 좀 빼주면서 설영우가 오른쪽으로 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 로테이션 체제를 가동하고 있었던 포백의 홍명보 감독이었는데 들것이 들어옵니다.
아, 자,
이명재 선수가 투입되면 또 설영우의 위치가 바뀔 수 있겠고요.
그러면 설영우가 오른쪽으로 가고 이명재 선수가 왼쪽을 봐야 되겠죠.
어, 들것에 실려서 김태환 선수가 나가는데요.
아, 못 뛰는 것 같네요. 네.
예. 자, 울산이 전반전에 두 장의 교체 카드를 쓴 이후에 이제 김태환 선수가 또 빠지는 상황, 변수가 또 발생했습니다.
네, 이명재가 투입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후에는 이제 본인이 발을 좀 디디면서 좀 절뚝이면서 벤치로 빠지고 있습니다.
네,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돼서 이명재가 투입됐고요.
좌우 쪽이 다시 그대로 되네요. 아, 김태환 선수.
네, 어, 힘들어하고 있는 김태환 선수예요. 자, 대구의 쓰리백 그리고 파이, 아, 김태환 선수 표정이 좋지 않습니다.